유혹을 이기는 방법. 36계 줄행랑. 어느 남자 수도자 둘이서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 무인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아름다운 여인이 또 바닷물에 떠밀려 왔습니다. 여인을 돌봐주던 둘 중 한 수도자는 여인의 아름다움에 독신 약속을 어기게 될까 두렵다며 섬 반대쪽으로 가버렸습니다. 다른 수도자 하나는 수도원에서 지낸 지 얼만데 유혹은 충분히 이길 수 있다며 여인의 곁에 머물렀습니다. 다행히 열대 과일이 풍부했던 섬에서 약 1년의 시간이 흘러 섬 맞은편으로 떠났던 수도자가 동료를 찾아왔더니 두 사람은 사랑에 빠져 있었고 아기를 가진 여인의 배는 이미 만삭이었습니다. 여인의 곁에 있던 수도자는 한두 달은 잘 참아냈으나 세 달을 넘기지 못하고 여인의 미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독신 약속에 대한 굳센 믿음도 여인과 여러 번 만나고 이야기하는 도중에 냉동실에서 나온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름다운 여인에 대한 유혹은 몸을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 36계 줄행랑이 최고였습니다. 너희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 몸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너희 육체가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로 들을 수도 있겠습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몸이 있지만 반대로 몸이 있는 곳에 마음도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을 보고 싶으면 몸의 위치를 보면 됩니다. 몸이 어느 때 어느 곳에 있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톨릭 신학교 생활은 아침 5시 반부터 밤 10시 30분까지 엄격한 규칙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물론 잠을 자는 시간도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 쉬고 싶다고 마음대로 쉴 수 없고 공부하고 싶다고 아무 때나 공부할 수도 없습니다.
규칙이 편하게 느껴지면 매일 천당이지만 규칙이 힘겨우면 하루하루가 지옥입니다. 그렇게 7년의 신학교 생활을 끝내고 사제 서품을 받게 되는데 많은 경우 내가 하느님의 거룩한 사제 직분에 적합할까라는 의문을 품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가끔 사제 서품을 받지 못하겠다는 신학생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 7년간 신학생을 지도했던 교수 신부님은 너의 몸이 7년간 신학교 규칙을 지켰으니 너의 마음은 하느님 사랑하는 게 맞다. 그러니 겸손하게 그리고 용감히 사제 서품을 받으라고 조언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명령을 지켜라. 라틴말로 si amatis me observate regula. 날 사랑한다면 내 regula, 규칙을 지켜라. 영어로 if you love me, keep my commandments 하셨듯이 내 몸이 명령을 따르고 규칙 속에 내 몸이 있었으면 마음도 믿음도 있다고 보아도 될 것입니다. 군 복무를 마쳤으면 국가에 대한 충성이 있다고 보아도 되는 것이고, 학생 때 개근상을 받았으면 성적과 관계없이 자신을 사랑한 것이 맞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에겐 수업 시간이 힘들지 않지만 이해도 되지 않는 수업 내용을 견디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지루하고 답답한 수업 시간을 견딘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출근하시는 아버지, 돌아서면 밥하고 돌아서면 설거지하며 평생 가족을 지킨 어머니는 그 자체로 사랑의 모습입니다. 최수종 하희라 부부처럼 나 잡아봐라. 자기야 사과를 왼쪽으로 깎을까 오른쪽으로 깎을까 아니면 칼등으로 톡 쳐서 기절시켜서 깎을까? 이러지 않아도 짧은 신혼생활 후 육아와 살림에 지쳤어도 20년, 30년을 함께 살아왔으면 그 부부는 사랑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몸은 마음을 드러냅니다. 자녀 유학 때문에 엄마가 외국으로 따라가면 부부의 몸이 오랫동안 떨어져 있게 되면 부부 사이도 서먹해집니다. 공통 이야기거리가 없어집니다.
부부의 몸은 찢이고 볶더라도 함께 있어야 합니다. 혼자 보내서 성공하지 못할 유학이라면 엄마가 따라가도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부부의 몸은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이 함께 머무릅니다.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집니다. Out of sight, out of mind입니다. 몸끼리 자주 만나 밥 먹고 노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몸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어느 아가씨를 사랑한 총각이 100일 동안 연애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결과 그 아가씨는 우편 배달부와 결혼을 했습니다는 우스개 이야기가 있습니다. 편지지의 사랑보다 100번이나 마주친 우편 배달부의 눈빛이 더 강력했다는 것이지요. 몸은 때론 마음보다 앞서고 마음보다 더 강한 메시지를 드러냅니다. 가톨릭 수행에서 밥을 굶는 단식은 때로 훌륭한 수행 방법이 됩니다. 마음을 일깨우고 마음을 섬세하게 하기 위해 몸에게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몸의 곡기를 끊는 것은 풍요로운 마음을 일깨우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문은 어떤 문입니까? 중국 만리장성을 지키는 천하 제1관, 프랑스의 화려한 베르사유 궁전문, 영국의 근엄한 버킹엄 궁전문도 아니고 청와대 문도 아닙니다. 성당 뒤편에 있는 나무로 된 고해소 문입니다. 고해성사 한번 보려고 미루다 미루다 30년을 기다린 사람도 있습니다. 1년에 두 번씩 자신의 몸이 그 무거운 문을 열고 고해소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분은 회개한 것이 맞습니다. 상담 전문가들은 하루에 일정 시간 이상 상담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너무 많은 이야기를 들으면 청력이 상하기 때문입니다. 말을 많이 하면 목이 상하듯이 너무 많이 들으면 귀가 상합니다. 가톨릭 고해사제는 고해소 안에서 긴 시간 동안 죄의 고백을 들으며 자신의 귀를 희생합니다. 즐겁고 기쁜 이야기가 아니라 죄스럽고 무거운 이야기들만 듣게 되니 쉽게 지치지만 그 무거운 고해소 문을 열고 들어온 분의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 고해소 안에서 함께 인내합니다.
몸은 마음을 드러내고 몸은 마음을 이끕니다. 몸은 믿음을 드러내고 몸은 사랑을 이끌어 줍니다. 여러분의 몸이 일주일에 한 번 성당에 머물고 있으면 여러분은 하느님을 사랑하고 있는 것이 맞다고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몸이 1년에 한두 번 고해소 안에 들어가 있으면 이미 마음은 믿음과 사랑으로 충만한 것으로 여기십시오. 1년에 두 번 재의 수요일과 예수께서 돌아가신 성금요일에 한 끼 단식을 하면 천국의 길에 있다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배고픈 위장은 그 자체로 하느님 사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믿음이 몸을 이끌지만 반대로 몸은 충분히 믿음을, 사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은 따로 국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숙소를 알고 싶으냐? 너희 몸이 와서 직접 보아라.
지극히 화려하고 영화로운 성전 온갖 정성 받으며 주님 집 이뤘네. 영화 갖춘 복된 집이라. 우리를 그 안에 보하옵소서. 견고하온 이 집에 그 높은 지붕에 십자가 높이 솟아 찬란히 빛나네.
영화가 주 복된 집이라. 우리를 그 안에 보호하옵소서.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